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로우컷 운동화처럼 생긴 로우컷 아이콘인데, 아이콘은 이렇게 신발 두 짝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있는 상태고 여불끈이 들어있는 상태인데, 구성품은 신발 두 짝과 여불끈으로 되어 있고, 남성용은 그레이로 230부터 85까지 되어 있고 290까지 되어 있네요. 남성용은 30부터, 이 그레이는 남녀 공용이고 30부터 90, 브라운은 여성용으로 30부터 55까지 되어 있습니다. 공용 30부터 90, 여성용 30부터 55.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콘은 발볼이 좀 넉넉하게 제작되어 있으면 보기에 좀 넓어 보이시는데, 로우컷 운동화처럼 신을 수 있고 하이킹, 트레킹, 일상생활 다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로우컷으로 목 높이는 운동화와 같이 측정되어 있는 상태고 265mm 기준에 490g이 나가는데, 운동화와 다른 것은 바닥이나 갑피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뒤틀리지 않는다. 특히 바닥이 단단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게 등산화에서 나온 신발이다 하는 거. 운동화는 되도록 가볍고 물렁물렁하게 해서 러닝이나 트레킹, 러닝에서 하이킹을 기본으로 제작되어 있고, 트레킹, 하이킹, 일상생활에는 등산까지 다 가능한 게 만들어 놨는 거는 이렇게 바닥이 딱딱하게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발목을 덜 접질러야 된다 하는 게고 탄탄하게 제작된 특징입니다. 여성용과 남성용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 외피부터 우선 설명 들어보면은 스플릿 가죽이죠. 이 부분이 스플릿 가죽과 누벅 가죽, 스플릿 가죽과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스플릿와 메쉬 가죽으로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 기능은 달려있지 않는 그런 형태고, 중창은 pylon midsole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형태입니다. pylon midsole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습니다. 릿지 엣지 고무창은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에 잘 맞는다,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이유로 입소문에 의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뒤축 또한 받쳤을 때 튼튼하게 발 다치지 않도록 되어 있고, 앞쪽 toe cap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딪혔을 때 발가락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특징입니다. 끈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는 되지 않는다 하는 게고, 태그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릿지 엣지 고무장을 쓰고 있다 하는 게랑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는데, 메모리 폼 깔창도 좋지만은 요보다 더 좋은 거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판매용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걸 구매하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등산을 즐길 수 있고, 신발 좀 크다든가 이러신 분들은 거의 두께가 약간 더 두껍고 하기 때문에 까미노 스포트 깔창으로 바꿔서 사용해 보는 것도 권장합니다. 택 가격은 15만 6천원으로 되어 있고, 실판매가는 캠프라인 등산화 기본 DC가 20% 들어가면 12만 4,800원이 요 등산화의 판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스틱코리아TV에서는 홈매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는 채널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께 많은 플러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이콘 여성용, 남녀 공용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세밀하게 합리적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